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흘 기도 중심 예배에 우리를 불러 모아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간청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데 감사합니다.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기도에 게을리하고 예배드림을 기쁘게 생각하지 않고 있는 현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곳에 불러 모아주셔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하게 허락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간청한 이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필연적인 뜻 안에서 하늘에 상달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시종일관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맨 앞에 있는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 황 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권사로서의 사명을 반듯하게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예비된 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유병헌 성도와 그리고 그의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사 믿음의 계보를 바르게 이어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다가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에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황 권사님 특히 함께 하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셔서 매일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음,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자 합니다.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말씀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그것을 빼야 될까 넣어야 될까 계속 망설이다가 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더 집중해서 말씀을 들어주실 것이라 믿고 그대로 전하겠습니다. 일찍이 많은 학자들이 인간의 죄의식에 관해서 정말로 많은 연구를 하였었습니다. 연구의 카테고리를 정리해보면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죄의식이란 무엇일까? 두 번째, 죄의식은 어쩌다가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죄의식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대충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죄의식을 연구한 학자 중에 대표적인 사람, 어, 세 사람을 고르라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지그문트 프로이트 그리고 칼 융 이 두 사람이 먼저 꼽습니다. 그리고 알버트 반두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세 번째 인물을 저는 꼽을 것입니다. 먼저 이 프로이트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죄의식을 무의식과 이렇게 연관하여서 설명하였는데 어, 퍽 흥미는 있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공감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죄의식이 어떻게 생겨나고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까지 말씀해 주고 있는데, 프로이트의 발상은 독특하지만 참신하지만 지나치게 성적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신뢰감이 생기는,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칼 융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죄의식을 개인의 어떤 내면적인 갈등으로 보고 그것을 집단 무의식과 연관됐다, 연관했다라는 점은 고무적이지만 그 역시 죄의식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며 어떻게 해야 그 죄의식을 떨궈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인물로 알버트 반두라라는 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인간의 죄의식을 관찰과 모방으로 설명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관찰과 모방. 그는 말하기를, 반두라가 말하기를 인간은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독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잘못된 행동을 했어요. 그럴 때 그 사람이 처벌을 받습니다. 그 처벌받는 모습을 보면 나는, 인간은 그것을 기억하여서 다음에 내가 그런 행동을, 비슷한 행동을 했을 때 죄의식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담배를 피우다가 걸렸는데 그로 인해 선생님에게 호되게 야단 맞는 것을 보고 나중에 자신이 만약 그 일을 했을 때, 즉 담배를 피우다 걸렸을 때 스스로 죄책감을, 혹은 담배를 피웠을 때 스스로 죄책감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반두라 역시 죄의식의 기원과 죄의 정체성에 대해서 똑부러지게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강사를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많이 고민했는데 이 말씀을 선정하고 이 말씀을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자꾸만 이 반두라의 이론이 자꾸 머릿속을 맴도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렇게 관찰하는 방식이 그, 그 방식 안에서 죄의식이 생기는데 그렇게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관찰할 때 그 자체가 죄를 불러일으키는 또 다른 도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러니까 누구를 내가 만나고 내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내 생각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듣고 또 읽고 보면서 우리의 죄의식을 지금도 점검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말씀을 십오 절만 읽었는데요. 삼 장 말씀을 읽을 때면 저는 이렇게 한 편의 영화 혹은 동영상을 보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그 인물의 시점에 따라서 이 죄책감이, 죄책감이라는 감정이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삼 장에서 뱀의 시선으로 죄의식을 생각하는 것과 여자, 하와의 시선으로 죄의식을 생각하는 것. 그게 교묘하게 이렇게 막 엮어지고 섞어지면서 막 뒤틀리면서 공감각적인 그런 느낌을 자아내는 것입니다. 그런 느낌으로 창세기 삼 장을 읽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말씀이 좀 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실감나게 읽어지고 또 심각한 내용은 더 심각하게 느껴지고 희망적인 내용은 더 희망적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삼 장 일 절 말씀을 그런 식으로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이 장면은 어떤 장면입니까? 창세기 삼 장 일 절. 이 장면은 뱀이 여자를 유혹하는 장면인데요. 너무나 잘 아신 말씀이죠? 그것을 관객의 입장에서, 제삼자 입장에서 지켜보는 것입니다. 영화 보듯이. 그리고 또 뱀의 입장에서 지켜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자 입장에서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입장에서 죄의식에 관한 여러 감정이 이렇게 생겨나는데 관객의, 제삼자, 관객의 입장에서 보면 대체 왜 저랬을까 싶기도 하다가도 또 내 안에 아담과 하와의 그 모습을 혹은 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면서 번뜩 정신이 차려지는 것입니다. 뱀의 입장에서 보면 그 입장이 마귀죠. 마귀의 입장이니까 야, 지금 호구 하나 붙잡았다. 내가 탈탈 얘를 털 생각을 하니까 이 마귀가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신났겠죠. 마음이 조마조마하면서 신났을 것입니다.
그 여자를 붙잡고서 마귀는 죄의식을 갖기보다 죄의식이 어떻게 해요? 뿌려졌다는 그런 생각으로 어떤 뿌듯함을 일종의 느꼈을 것이며, 끝없이 추락하는 여자, 그리고 최초의 남자, 여자 하와와 아담 그 두 사람을 보면서 조소를 금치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뱀의 정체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가끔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이 뱀의 정체를 헷갈려하는 분들이 있는데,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뱀 있지요? 이 뱀은 우리가 아는 그 뱀 있죠? 이렇게 혀를 낼름거리면서 스네이크요? 이 뱀. 이 뱀이 그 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 근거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다리가 달린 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근거는 삼 장 일 절 상반절인데, 여러분 삼 장 일 절 상반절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뱀은 누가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주목할 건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이라는 문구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보면 여기에 나오는 이 뱀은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걸어다니는 어떤 신화 속에 있는 어떤 그런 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뱀이다. 그 뱀 중에 한 마리의 뱀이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고 말씀하였기 때문에. 그러니 최소한 뱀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로의 뱀인 것입니다. 그런 뱀 중에 하나가 하나를 마귀가 이렇게 찜을 한 것이고, 그 뱀을 이용하여서 마귀가 수작을 부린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뱀은 말을 합니까? 말을 하지 못합니다. 뱀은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말을 하였으니 마귀가 지금 뱀의 몸을 빌려서 뱀을 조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지금 뱀 뒤에 숨어서 뱀을 조종하여서 뱀을 말하게 한 것입니다. 하와는 그런 뱀에게 속아서 지금 마음이 뒤집어진 것이니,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이유는, 보십시오. 하와가 눈으로 본 게 뱀이지 흉측한 마귀의 형상을 지닌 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이렇게 물체를 이용할 줄 알아서 정말로 교묘하게 상대의 비위를 맞추거나 때로는 아름답게, 때로는 매우 정상적으로 상대가 그리하여서 상대가 가진 욕망을 이렇게 끌어낼 줄 알아서 그를 자신의 수하로 만든 능력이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뱀의 입을 통하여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마귀는 하와의 답변을 끌어내기 위해 고도의 수사력을 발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마라, 그것만 먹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마귀는 여자에게 야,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지? 라고 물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묘하게 말을 비틀어서 답을 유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시므로 이렇게 되면 여자는, 하와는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 뱀과 말을 불가피하게 섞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자는 마치 기다리기라도 한 것처럼 한술 더 뜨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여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여자, 여자는 마귀가 흡족할 만한 답변을 하게 되는데 삼 절 말씀 중반을 보시겠습니까? 거기를 보니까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하나님께서 하지도 않으신 말을 덧붙여서 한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 멋대로 갖다 붙이면서 마귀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보이고 만 것입니다. 어떻게 볼 때 털어놓고 만 것입니다. 여자의 관찰은 계속됩니다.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죠? 이것도 여자의 마음을 드러낸 말씀이니 우린 이 말씀에서 선악과를 바라보며, 제가 문학을 전공해서 그런지 몰라도 선악과를 바라보며 군침을 흘리고 있는, 침을 질질 흘리고 있는 하와의 눈빛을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자를 파괴하려는 뱀의 그 눈빛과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이 되려 하는 그 여자의 눈빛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식을 떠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여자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전 충분히 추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동의를 안 하셔도 됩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저는 여자와 마귀가 오랫동안 선악과를 지켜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찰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자는, 마귀는 하나님이 지으신 뱀 중에 하나를 들어서 자신의 수하로 삼을 생각을 오래전부터 했을 것이고, 그때마다 멀리서 선악과를 지켜보는 여자의 모습을 눈여겨보았을 것입니다. 이걸 영화로 만약 찍었다면 아마도 뱀과 여자가 만나기 전부터 여자가 선악과를 힐끔힐끔 이렇게 힐끗힐끗 쳐다보는 그런 장면을 감독은 넣었을 것이고, 마귀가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는 장면을 풀샷으로 때렸을 것입니다. 삽입하였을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구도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름하여 잘 들어보십시오. 죄를 짓게 하는 자, 죄를 짓게 하는 자와 죄를 짓고 싶어 안달이 난 여자. 죄를 짓게 하는 자와 죄를 짓고 싶은 그 여자가 우리 마음속에 상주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우리 곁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울고 싶은데 뺨을 때려주는 형국처럼 죄를 짓고 싶은데, 너무나 죄를 짓고 싶은데 마침 마귀가 찾아와서 이런저런 메뉴를 쫙 제 앞에서 소개하니까 못 이기는 척하면서 그 메뉴를 고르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류 최초로 하나님을 배반한 여자의 마음이니 이 마음은 지금도 인간의 마음속에 원형처럼 존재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어서 죄 사함을 받았다고 하여도 우린 여전히 죄의 영향 안에 들어있으니 이 폭풍우가 지나가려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끝이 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바꾸어 말씀드리면 우리의 성화가 끝나는 날에 비로소 우리를 향한 마귀의 공격도 끝이 날 것입니다. 우리 그것을 뭐라고 부릅니까? 뭐라고 부릅니까? 영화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영화. 영화. 영화가 무엇입니까? 영화란 하나님께서 당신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영광과 구원을 이룹니다. 영화에 이르면 비로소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영광의 상태에 이를 수 있으니 영화가 되기 전에는 여전히 마귀의 시험 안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코 깨지고.
그럼 우리는 언제 영화를 누리게 될까요? 제가 앞에서 육신이 죽어야 영화에 이른다고 말씀드렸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우리는 완전한 영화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죽으면, 우리가 죽잖아요. 우리가 죽으면 영원히 하늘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영혼이 함께 있을 것이므로 우리 그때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저는 권면하는 것은 천국을 소망하며 천국을 소망하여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자. 이겨내자. 마귀의 도구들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뭐도 되고 뭐도 되고 막 장관도 되고 뭐도 되고 뭐도 되고 다 되는 것 같아요. 뭐가 된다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지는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다 지나보면 사필귀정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 하나님을 욕보인 자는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번 더 권면하는 것은 천국을 소망하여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자. 만일 우리에게 천국이 없다면 우리는 마귀의 시험을 이겨낼 수 없겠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는 천국이 계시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천국이 계심으로 비록 영화의 단계에 이르지 않고 비록 우리가 지금 성화의 단계를 밟고 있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놀라운 소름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주님 말씀 생각하면 너무 대단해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조금만 더요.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뱀과 여자가 원수가 되고, 그렇죠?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원수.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서로가 원수처럼 되었다. 이해되십니까?
얼핏 들으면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비로우시잖아요. 사랑이 많으신 자. 그런데 왜 싸움을 하나님께서 부추기시는 것인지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싸움을 말려도 부족할 판국에 싸움을 부추기듯 원수가 되게 하겠다 말씀하시는 거 이해가 됩니까, 권사님? 이해가 어떻게 어렵죠? 그죠? 이게 뭔가 싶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보십시오. 우리가 말하는 인간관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죄와 관련된 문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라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자녀에게 마귀와 더불어 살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렸어요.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한다는 것은 둘 사이에 증오심을 두어서 결코 하나가 될 수 없게 만든다는 것이기에 그 속에는 하나님의 높아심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하나님을 싸움을 조장하는 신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아니 되는 거죠. 하나님을 비하 아니 되는 것이. 우리의 자녀에게 악한 사람과 어울리지 말라고 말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사람 죽인 사람, 해코지한 사람, 예? 나쁜 짓만 골라서 사기친 사람을 어울리라고 말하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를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걸 두고서 왜 악한 사람을 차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말을 하거나 왜 하나님께서는 화합을 도모하지 않는 겁니까? 라고 따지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그치지 아니하시고 원수를 어떻게 하겠다 말씀하시고 박살내겠다. 박살내겠다. 하지만 그때는 하나님께서 그때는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이니, 죄송합니다. 원수의 대갈통을 박살내기 전까지 하나님께서는 뱀의 후손과 우리 사이에 증오심을 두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잘 들으셔야 오해가 안 생깁니다. 뱀의 후손은 뱀처럼 우리를 날름 삼키려 하니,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배후에는 마귀가 있어서 우리를 쓰러뜨리는 것이 그들에게, 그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증언할 말씀이 있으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이 그것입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뱀이든 사자든 아니면 또 다른 무엇이든 마귀는 우리의 영혼을 삼키기 위해서 지금 따리를 틀고 우리를 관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귀가 지금도 우리를 삼키기 위해 입을 쫙 벌리고 있는 이 세상에서, 이 작금의 시대에서 우리는 어떻게 마귀를 둘러세울 수 있을까요? 권사님? 증오심으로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증오심으로 마귀를 이길, 이길 수 있을까요? 증오심으로 마귀의 시험을 우리가 뿌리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증오심으로 마귀를 이길 수 없습니다. 증오심은 마귀와 나를 분리시키는 일을 할 뿐, 마귀를 떼어내려면 증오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무도 낙오자가 되지 아니하고 영화의 삶에 어떻게 해야 이룰 수 있습니까? 성경은 그 답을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를 죽이시겠다는 것이니, 진정 마귀를 이기고 싶다면 우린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예수를 붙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창세기 삼 장 말씀을 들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묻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저 말고요. 밖에서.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무엇을 관찰하고 있습니까? 애기 말고요. 사랑하는 사람 말고요. 그거 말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혹시 뱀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혹시 여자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둘 다 보면서 거울에 비친 여러분들 자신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누구를 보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누구를 관찰하고 누구를 따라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달라집니다. 주의 발자취를 따라가 우리의 미래는 천국에 있을 것이지만 마귀의 도구가 되어버리고 나면 우리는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번 더 권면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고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관찰하고 예수만 응시하고 예수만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섬겨서 환난과 고통 속에서 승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아름답게 성화되어 영화에 이르기를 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